영감을 받은 척하고 뻔한 것을 써봐도 돌고 돌아 종착진 결국
무서워요. 다들 안전운전하세요.
뭐 카페 이런 거 있으면 잠깐 들릴까? 거기서 그냥 운전도 바꾸고 하면 되지. 얘네도 밖에서 오줌 한번 싸라 하고.
어디지? 차 조심해. 아. 국룰.
닭발 먹니?
까미는 먹는데 아몽이 안 먹. 응? 아이 신나. 놀고 있어. 짐 정리할 동안. 응, 놀고 있어. 어디다? 그때 챙겨올 걸.
뭐해? 뭐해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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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꺼내달래?
어. 기다려.
깔끔한디. 오.
괜찮아. 마당도 개별 마당도 있고.
오, 욕조.
이거 봐, 밥. 주세요.
주세요.
어머니 주세요. 까미도 주세요. 냄새 좋네. 주세요, 하몽이 주세요. 주세요. 형 먼저 먹어, 가서. 패드에 있어.
찬이. 아몽. 끝. 화장 끝.
와, 강릉에도 커피 거리가 있대. 마연. 보여?
저거?
어. 빨리 나가줘. 나가줘요.
나가줘요.
네.
나가줘요.
아니 진짜 그냥 가신다. 오 예.
<coughs> 예.
예. 3분 기다리고 바로 밥 먹어.
3분 기다렸나?
어.
천천히.
어우 저.
가자고. 맘마 먹자.
까미는 어딨어, 하몽? 까미.
맛있겠다.
여기야?
다 먹었대, 치우래.
와, 근데 신기하게 생겼다, 그지? 혼자서 어떻게 그렇게 먹냐고? What you doing?
가자. 아이, 신났지? 가자. 아이고. 너무 줬어.
아, 귀여워.
응.
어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일로 와,
모래똥 싸갔네. 가자.
모래 먹으면 안 된다.
<laughs> 진짜.
야, 너 뭔데?
응, 너 뭔데 지져. <laughs> 일로 와.
너 뭔데 지져?
아몽아, 이거 뭐야, 앞에?
바닷물 한번 만져봐야지.
응, 겁먹었어.
안 먹을 거 뭐가 있어?
어쩜 좋아. 까미는 쬐끔해서 안 돼. 아몽아, 들어와. 까미 여유만만인디? 그거 마시면 안 된다, 까마. 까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다 젖었어. 놀랬어. 까미 너무 웃겨. 아몽아, 아몽아. 바닷물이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얘는 도망다니기 바빠. 까미. 까미 왜 이렇게 잘 걸어? 시원해? 어, 시원. 까마, 시원해? 아몽아. 몰라? 응. 까미. 까미. 이야. 너무 귀엽지?
<laughs> 까미야. <laughs>
깜?
강시예요. 강시예요. 깜시? 까미가 아니라 깜시. 어머, 물 좋아? 형이 다 먹네.
그만 먹으래, 아몽이가.
형이 너 먹으래. 뭐 댄스해? 알지? No time.
아니, 이걸 진짜 보내? 가자, 들어.
먹어봐.
개시원.
애들 떨어졌잖아. 나연아, 애들 떨어졌다고. 애들 떨어졌잖아.
<laughs> 까꿍. 아, 너무 잘하는데, 이제 숨바꼭질을?
앉아. 집에 가자.
옳지? 너무 잘하는데, 이제 숨바꼭질? 내 거 챙겼어? 또 누가 뭐 두고 갔나 봐. 우리 오늘 분실물 많이 찾네? 그치? 그치? 내 거 두 장? 그래.
다른 사진이 있네. 이걸로 하면 되겠다.
다른 사진으로 할까?
그럼 총 8장 쓰는 거잖아.
아, 받는 건? 이거 이렇게 해놓고 싶은데, 그치? 치.
음.
와, 저기도 바다였어.
어디? 앞에?
어, 아까 바다였어. 바다인가?
어.
여기다. 우리 차도 잠옷으로 환복.
팔자. 이거 어떻게 하냐?
와. 왜 째려보시는데요?
혼나요.
왜 째려보시는데요? 왜 째려보시냐고요?
너무 가까워요. 오.
안 잘 거야? 니네 아까 차에서 잤잖아.
방석 갖고 올까?
하죠?
어? 야, 친하다. 눈으로 봐도. 그지?
응?
내가 알려줄게.
뭐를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니야, 겹치면 안 돼. 한 명이야. 하나, 둘, 셋. 어. 맛있게 먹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굉장히 졸리네요. 굉장히.
피곤하지?
당연하죠.
먹어봐.
강릉 오는데 우리 8시간 걸렸지? <laughs>
맞아.
이거 무슨 회지?
숭어?
숭 아닐 듯.
숭어.
숭 아닐 듯.
오.
맛있어?
응.
맛있어 보여.
쫀득해.
아,
그지?
뭐야?
어, 이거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응.
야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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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내일도 비슷한 스케줄일 텐데.
내일이 아마 내 생각에는 더 바빠.
왜?
애견 카페를 안 가고 오전에 원래 그래도 내가 오늘 생각을 했거든.
어. 응.
아까 회사하면서도 왔잖아.
응.
당일치기도 할만할 것 같아.
강릉?
강릉이든 어디든. 할만하지 않을까? 그냥 새벽에 오는 거지.
아, 지금 출발 집으로?
어, 다 놀고. 괜찮지?
응.
아니야?
아니, 괜찮은 것 같아.
그래, 다음에.
왼쪽이 예쁘게 나오는 이유를 알아냈다. 아까 차에서. 왼쪽은 쌍꺼풀이 다 변한 거 알지? 아웃으로.
음,
근데 오른쪽은 쌍꺼풀이 안 변해서 그대로란 말이야.
어, 맞아.
그래서 오른쪽이 안 예쁘고 오른쪽이 쌍꺼풀 똑같이 진하게 만들고 옆에를 봤더니 똑같이 예쁜 거야.
어.
그래서 알았지. 아, 쌍꺼풀 차이였구나.
음,
응.
난 어디 쪽이 더 나아?
해봐. 이랑 다시. 이랑 여기가 어디지?
왜?
왼쪽. 나는.
어, 진짜?
어.
난 오른쪽.
해봐.
여기가 오른쪽.
어.
쟤는 몰라.
응, 맞아.
그지?
진짜 피곤했나 보다, 아몽이.
아. 원래 잠 좋은 데서만 자는데.
5시간 뒤에 또 일출 보러 나가야 돼.
잘 샀나 보다 나 그거. 그지?
응. 아, 강릉에서도 시켜 먹는 요아정. Cheers! 숯 먹으면서 먹어야지. 왜 누나한테 숨어가지고 막 위협을 할까, 우리 애기? 왜? 누가 있어? 뭐가 있어? 가보자. 누가 있어?
2등은 아니고 1.5등 정도.
누가 있어? 헉?
너무 아쉽다.
어머, 누가 있어?
시즌 1 때는 리아한테 뺏겼거든요. 메인 댄서로서 추지 못하는 게 뭔가 같은 게 반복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다.
많이 좋았어요.
Before the interview, I said that there's no competition.
없지? 개구리, 개구리 울음소리, 개구리.
립제이 누가 1등 라이벌인 것 같아요?
오. 오. 너는 왜 이렇게 벌레에 대한 겁이 없냐, 아몽아.
똥개야, 똥개.
이 벌레 보고 계속 짖은 거야?
어, 이걸 먹고 온 거잖아. 뭐야 이거?
벌레가 맞긴 해? 아, 벌레 맞아. 다리가 달려있어.
이유.
너무 슬프지 않아?
뭐가 슬펐어?
아름다운 화합이? <laughs>